승부를 겨뤄야 하죠. 성배는 페나코니 역사에 이름을 남긴 인물을 영영으로 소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용감한 꿈을 쫓는 여행객은 마스터가 되어 서번트를 사역하고 최후의 일 인이 될 때까지 싸우게 될 겁니다. 조금 폭력적으로 들리나요? 다이키안 모터볼처럼 피투성이 싸움이 될까봐 걱정되시나요? 걱정 마세요. 기억하십시오. 페나코니의 좋은 꿈에는 죽음이 없다는 걸. 여러분이 보게 되는 모든 폭력은 안전하고 무해한 꿈세계 쇼입니다. 오직 소원을 이뤄준다는 것만이 거짓이 아닌 진짜죠. 여긴 꿈을 쫓는 별이니까요. 페나코니에서는 누구에게나 자신의 소원을 이룰 기회가 있습니다.